우리 짧게 말씀 잠시 나누고 여러분들과 조금 더 기도하시고, 아, 이제 집안에 계신 분들은 컴퓨터를 끄시고 잠자리에 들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시편 삼 편 피시겠습니다. 시편 삼 편. 시편 삼 편 여덟 구절의 시편인데요. 시편 삼 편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시편 삼 편이 여덟 구절로 되어 있는 시편인데 제가 한 구절, 여러분이 한 구절 교독하시고, 아, 컴퓨터로 보시는 분들도 함께 그 각자의 자리에서 교독하시고 마지막 구절은 저와 함께 합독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 자, 많은지요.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많으니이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이시니이다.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주께서 나의 모든 원수의 뺨을 치시며 악인의 이를 꺾으셨나이다. 다 함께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리소서. 아멘. 오늘 이 시편 삼 편으로 여러분들과 금요 돌파기도에 나누고 싶은 설교의 제목은 팬데믹 가운데서도 우리의 머리를 드시는 하나님. 할렐루야. 머리를 높이 들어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어떠한 전염병이 있을지라도, 상황과 조건이 흔들리고 진동된다 할지라도 여호와가 우리의 머리를 드십니다. 할렐루야. 아, 우리가 오늘 아, 뭐 한 한 시간여 어, 뜨겁게 기도했던 것처럼 지금 정말 코로나로 인하여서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이 정말 영향을 받지 않은 영역이 없는 것 같아요. 가장 간단하게는 물리적인 영역 안에서도 이제 마스크를 안 쓰면 뭐 가게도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마스크를 안 쓰면 길거리에서 무슨 진짜 외계인 취급당하는 시대가 됐고, 집 밖을 나가기가 힘들어지고, 물리적으로 아이들이 집안에 부모님들과 계속 붙어있게 되고, 정서적으로도 우리가 불안하기도 하고 답답하기도 하고 때로는 화가 나기도 하고 막 짜증이 나기도 하고, 우리 직장의 영역, 정말 경제 영역 안에서 어떠한 업종에 상관없이 모든 영역, 모든 경제가 지금 영향받고 있고, 공연계, 정부 영역, 뭐 군대, 뭐 미디어, 언론 뭐 할 거 없이 정말 세상이 참 힘든 시간을 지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기도했던 것처럼 코로나가 시대를 좌지우지하지 않음을 다시 한번 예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이 역사의 주관자께서 이 시대를, 하나의 시대를 닫고 계시며 또 하나의 시대를 열고 계시다라는 진리를 끝까지 붙드시고 눈을 놓지 마십시오. 눈을 고정하십시오. 근데 오늘 이 읽은 시편 삼 편을 보면요, 팬데믹 보다도 어쩌면 더욱더 급박하고 황당하고 두렵고 떨리고 화나는 상황에 다윗이 처해 있습니다. 시편 삼 편의 위에 제목에 괄호치고 뭐라고 돼 있어요? 다윗이 그의 아들 압살롬을 피할 때에 지은 시라고 되어 있지요. 적어도 우리의 친아들이 내가 지금까지 쌓아온 모든 것을 다 훔쳐가지고 나를 배신해가지고 게다가 나를 죽이러 쫓아오지는 않고 있으니 주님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그러나 어쩌면 지금 우리의 팬데믹이 있는 상황에 겪는 듯한 이러한 상황, 정말 도움의 손길을 어디다가 뻗쳐야 될지도 모르겠고 정말 어떻게 상황이 돌아가는지 황당하기도 하고 분노가 나기도 하고 답답하기도 하고 쫓겨다니는 것 같고 한치 앞길을 알 수가 없고, 이러한 상황 가운데에 다윗이 과연 어떻게 노래하고 어떻게 예배하고 주님 앞에 어떻게 기도하면서 나아갔을까 알고 싶지 않으십니까? 그렇다면 이 팬데믹 가운데서도 이 시편의 노래와 같이 우리의 머리를 드신다 하셨는데 그러한 머리를 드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우리가 경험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할렐루야. 그래서 이제 우리가 시편 한 구절 한 구절 이 여덟 구절을 좀 보면서 우리가 이 시즌에 어떠한 태도와 어떠한 마음으로 주님을 예배하고 경배하고 주님께 어떻게 기도하고 무엇을 기도해야 하는가, 그것들을 좀 우리가 짧게 보고 계속해서 그거 붙들고 좀 기도하시다가 마무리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아, 한번 시편 삼 편을 이제 눈으로 쫓아와 보세요. 일 절과 이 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많으니이다. 많은 사람이 나를 대적하여 말하기를 그는 하나님께 구원을 받지 못한다 하나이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다윗은 여기서 지금 일, 이 절에서 뭘 하고 있는 것이냐? 상황을 인정하고 주님께 고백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상황을 부인하지 않습니다. 제가 어, 코람데오 우리 유튜브 채널에서도 우리 팀 켈러 목사님께서 어, 그 시편을 어, 묵상하신 것들을 올려놓은 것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시편 기자 이 다윗이 지금 특징적으로 뭘 하고 있는 거냐? 자신의 상황을 부인하지 않아요. 마치 믿음은 빌 존슨 목사님의 영상에서도 우리가 봤지만 믿음은 내 삶에 문제가 여기 있는데 아니야 문제 없어, 난 문제 안 보여, 저거 문제 보지 않는 게 믿음이야, 이게 믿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 삶에 지금 어떠한 상황이 되고 있고 어떠한 환경이 나를 이게 압박하고 있는지를 하나님 앞에 솔직하게 아주 어, 명확하게 하나님 앞에 고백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의 삶에는 어떠한 어려움들과 진동들이 있습니까? 팬데믹으로 인하여, 코로나로 인하여 어떠한 정서적인 어려움, 실제적인 재정적인 어려움, 사업의 어려움, 물리적인 어려움, 어떠한 원수의 이 공격들 가운데 여러분들이 처해 있으십니까? 그것을 주님 앞에 내어놓는 거예요. 그러나 여기서 중요한 건 이 뒷구절에서 보겠지만 믿음은 문제를 부인하고 문제가 없다라고 마치 마인드 컨트롤 하듯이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은 뭐예요? 그 문제를 인식하고 그 위기를 인식하지만 그 문제와 위기가 나의 삶의 영향력의 자리에 오지 못하게 하는 게 믿음인 거예요. 그 문제와 위기가 나를 통제하고 나를 다스리고 나의 감정을 좌지우지하고 나의 상황을 좌지우지하고 나의 소망을 좌지우지하고 나의 발걸음을 좌지우지하지 못하게 하는 것, 그것이 믿음이라는 거예요. 다윗은 그렇게 살았다는 것이죠. 그럼 물어봐야죠. 우리가 질문해야겠죠. 어떻게 그렇게 하는가? 이 다윗이 말하는 것처럼 대적이 나를 둘러싼 것 같을 때, 진치, 나를 진친 것 같을 때에 대적들이 말하기를 야, 쟤는 끝났어. 쟤는 구원받을 수 없어. 네 재정은 끝난 거야. 너 이제 코로나 이후에 너 이제 회복하지 못할걸? 너네 가정은 완전히 무너질 거야. 네 건강도 완전히 무너질 거야. 라고 원수가 조롱하는 건 사실인데, 팩트인데, 그것 가운데 그러면 그 원수의 음성이 아니면 이 팬데믹의 상황이 나를 좌지우지하고 통제하고 다스리지 못하게 하는 걸 어떻게 하는가? 그 뒷구절부터 다윗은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삼 절을 보십시오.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이시니이다. 아멘. 바로 뭡니까? 그 원수가 진친 상황, 정말 앞길이 한치 앞이 보이지 않는 상황 가운데 다윗의 노래의 첫 소절은 뭐예요? 처음에 뭘 고백합니까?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상황이 이래서 어떡하지? 상황이 이러니 도와주세요. 압살롬이 나를 쫓아오니까 이렇게 해주세요. 저렇게 해주세요. 라는 기도가 나오기 전에 그의 첫 번째 선포, 첫 번째 예배, 첫 번째 노래의 첫 소절은 뭐라는 것입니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높이는 거예요. 하나님은, 하나님이 나의 방패시다. 하나님이 이 팬데믹 상황 가운데에 오로지 한 분 나를 지키실 수 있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 하나님만이 나의 영광이시다. 하나님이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이시다. 나의 하나님은 이러한 분이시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어떠한 상황과 조건에도 흔들리지 않는 것은 바로 무엇이냐? 하나님의 정체성이라는 거야. 하나님의 정체성. 우리가 부흥의 파도 기도회 했을 때에도 뭐라고 고백했습니까? 부흥은 어떠한 이벤트, 어떠한 상황의 변화, 어떠한 조건이 나타나는 것, 이것이 부흥이 아니라 부흥이 뭐라 그랬어요? 우리의 주님이 우리의 부흥인 것입니다. 그래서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흔들리지 않는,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부흥의 주인이신 하나님은 이러한 분이시다. 나의 하나님이 나의 정말 흔들리는 것 같은 어, 이 사업이 힘들고 지금 정말 물건이 하나도 안 팔리고 아무것도 안 되는 것 같고 내 가정은 지금 이, 이 팬데믹이나 이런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에 하나님이 회복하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역전의 명수이십니다. 하나님이 나의 영광이십니다. 하나님은 다스리십니다. 이 시대를 좌지우지하는 건 코로나가 아니라 주님이 다스리십니다라는 고백을 우리는 올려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사 절에 어떻게 예배하고 있습니까? 내가 나의 목소리로 여호와께 부르짖으니 그의 성산에서 응답하시는도다. 영어에, 영어로 보면요, cry out to the Lord 이러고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 주님께 기도한다라는 거예요. 주님을 향해서 부르짖고 있다라는 거예요. 어, 이거 당연한 말 아니에요? 어, 당연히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 아닙니까? 근데요, 여러분 그거 아세요? 많은 경우 우리가 우리의 기도를 보면요, 우리는 상황에 대고 부르짖고 있습니다. 문제를 향해서 부르짖고 있어요. 그것은 우리의 삶의 변화를 가져오는 능력을 가져다주는 기도가 될 수 없습니다. 그 상황과 조건에 좌지우지되는 기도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다윗은 지금 압살롬을 향해서 선포하고 있습니까? 자기를 쫓아오는 대적들을 향해서 선포하고 있습니까? 그들을 향해서 어떠한 기도를 하고 있나요? 아니죠. 자신의 상황을 하나님께 일, 이 전에 올려드리긴 했지만 이자의 모든 소망과 기도와 선포와 예배는 어디를 향한다는 것입니까? 철저하게 주님을 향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정체성을 삼 절에서 고백한 이후에 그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쳤을 때도 우리가 주기도문 시리즈 했을 때 기억나세요? 내가 누구에게 기도하고 있는지 기도의 대상만 확실하게 우리 안에 있어도 우리의 기도의 능력이 생긴다 그랬잖아요. 우리의 기도가 바뀐다고 했지 않습니까? 우리는요, 많은 경우 기도가 내 상황을 주님 앞에 열거하는 것이 기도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우리의 기도가 일, 이 절에서 멈춰버려요. 주님, 팬데믹으로 인하여서 우리 내 사업이 잘 안 돼요. 주님, 팬데믹으로 인해서 우리 가정이 이렇게 힘들게 됐어요. 내가 질병이 있어서 이제 내 삶이 이렇게 됐습니다. 지금 내가 이런 가운데 있어요. 도와주세요. 이게 우리의 기도라고 생각합니다. 아니요, 그것은 명확하게 말하자면 지금 이 시편에서 말하고 있는 어려움 가운데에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날 때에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기도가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땅에서의 역사, 이 땅에서의 창조는 오직 무엇을 통해서만 이루어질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만 역사가 일어나요. 하나님의 말씀만 다스리고 통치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래서 우리에게 기도를 그래서 어떻게 가르치셨어요? 하늘에서 이미 이루어진 아버지의 뜻이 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라고 기도하게 하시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결국 이게 무슨 말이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임한 후에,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눈으로 본 이후에, 하늘에서 이미 이루어진 아버지의 뜻이 무엇인지를 보고 경험한 이후에 그것을 하나님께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그것을 하나님께로 향하여 기도해야 되는 것이에요. 근데 데이빗 나이트라고 하시는 제가 너무 좋아하는 어, 사랑하는 목사님 중에 한 분이 계시는데 그분이 기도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많은 경우 성도들조차도 기도의 문제점이 뭐냐면 두 가지가 있다라는 거예요. 첫 번째, 주님의 말씀을 계시받고 주님의 말씀을 보고 듣고 하늘에서 이루어진 아버지의 뜻이 뭔지를 보기 전에 성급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되돌려 보낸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이 말씀들을 정말 진리와 계시의 영이신 성령님을 통하여서 그것을 내가 보고, 본 것은 가질 수 있다. 기억나십니까? 내가 그것을 보고 하나님의 뜻을 보고 그것을 주님 앞에 cry out to the Lord 해야 되는데 그 계시를 이해하지도 못한 채, 아직 계시를 받지도 않은 채, 눈으로 보지도 못한 채 너무나 성급하게 그 말씀을 다시 올려드린다는 거예요. 두 번째 문제는 무엇이냐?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말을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그리고 그것이 기도라고 생각해요. 이것이 아까 말한 나의 상황을 열거하는 기도인 거예요. 단적인 예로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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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매님, 우리의 형제 자매 수산나 성도님이 지금 우리 이제 암을 치유받고 우리가 함께 승리할 것을 선포합니다. 근데 그날 데이빗 나이트 목사님께서 이 암에 대해서도 어떻게 우리는 보통 기도를 하느냐? 하나님, 내가 암에 걸렸어요. 어떡합니까? 도와주세요. 치유해 주세요. 라는 기도를 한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말씀만이 이 땅에 심기어질 때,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에 우리에게 치유가 일어나고 역사가 일어나는 것인데, 단적인 예로 암이 하나님이 주신 게 아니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는 마치 그것을 하나님께 하나님의 말씀을 올려드릴 때 그 말씀이 헛되이 돌아가지 않고 역사를 이루는 것인데, 우리는 나의 상황과 조건을 열거한다라는 거예요. 내가 암이 있습니다. 내 재정이 어렵습니다. 팬데믹으로 인하여 사업이 잘 안 됩니다. 주님 어떻게 합니까? 도와주십시오라고 기도하고 있지만 우리의 기도는 어떻게 돼야 된다라는 것입니까? 예수가 채찍에 맞음으로 내가 나음을 입었다는 그 진리의 말씀이 내게 보여지게 하여 주십시오. 그리고 내 눈에 그것이 보였을 때 주여, 하늘에서 이루신 이 아버지의 뜻을 예수가 채찍에 맞음으로 내 암이 치유되었음을 주여 이 땅에 드러내소서라고 하나님을 향하여 우리는 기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다윗도 성전에 대해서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뭐라고 기도합니까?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종을 위하여 왕조를 세우실 것을 이미 듣게 하셨으므로 라고 말해요. 이미 듣게 하셨으므로 주의 종이 주 앞에서 기도로 간구할 마음이 생겼나이다. 우리는 너무 듣지 않은 채 간구할 게 많아요. 근데 간구도 아니에요. 정확하게 봤을 때는 우리의 상황을 열거하고 있다는 거예요. 상황을 향해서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상황에 귀 기울이지 않는 여러분들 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언론의 말, 나의 감정의 말, 내 눈앞에 있는 상황이 내게 하는 말, 그 말에 귀 기울이지 않는 우리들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지혜와 계시의 영으로 우리를 충만하게 하사 하나님을 알게 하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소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을 보게 하소서. 그리고 그것을 주님 앞에 다시 주님께 올려드리는 겁니다. 그리할 때 나의 말은 헛되이 내게로 돌아오지 않고 내가 보낸 말의 목적을 이룬다 하였으니 하나님의 말씀이 역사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능력을 베푸시는 겁니다. 상황을 열거하는 기도가 아닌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하나님의 말씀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말씀의 계시 가운데 반응하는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기도가 여러분들 가운데 회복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 절에서 계속해서 말합니다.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이 붙드심이라는 단어는 버티다, 의지하다, 기대다, 유지하다, 떠받치다, 단단히 세우다 라는 뜻이에요. 아까 삼 절에서 고백하고 사 절에 하나님께 기도했던 다윗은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시라는 걸 본 자는 그 진리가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게 우리를 붙든다는 거예요. 팬데믹 상황에서도 우리가 흔들리지 않을 수 있는 것은 바로 하나님을 아는 자, 나의 하나님이 누구신지 나의 영혼을 향해서 선포한 자, 그 자가 하나님이 붙드시는 자 될 것임을 선포합니다. 육 절을 보십시오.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 진친다 할지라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다. 두려워하지 않은 여러분들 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드온을 보더라도 여호수아를 보더라도 새로운 시대 가운데 새로운 역사 가운데 하나님이 계속해서 요구하시는 게 뭐예요? 두려워하지 말라, 담대하라. 사무엘상 삼십 장 육 절에 보면 다윗도요 하나님 안에서 자신의 힘을 찾았다 그랬어요.
하나님 안에서 힘을 얻었다 그랬어요. 스스로. 그 원어를 보면 하나님을 강하게 붙들었다라는 뜻이에요. 어떠한 상황과 압살롬이 나를 쫓아오고 팬데믹이 있는 상황에 여호와를 붙드는 자, 여호와를 붙든다는 거, 강하게 붙든다는 건 결국 뭐겠습니까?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는 거예요. 압살롬이 나를 쫓아올 때에도 경배의 자리로 나아가는 거예요. 팬데믹이 나를 둘러싸고 있을 때에도 나는 그 상황에 흔들리는 게 아니라 오직 기도와 예배의 자리에서 여호와를 붙드는 겁니다. 그것이 두려워하지 않는 자들의 태도임을 믿습니다. 칠 절을 보십시오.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주께서 나의 모든 원수의 뺨을 치시며 악인의 이를 꺾으셨나이다. 이 칠 절의 기도를 보면요, 상황을 바꿔달라는 기도를 하고 있지 않습니다. 다윗의 기도는 첫째 기도가 무엇입니까? 여호와여 일어나소서라는 기도예요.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이 기도는요, 민수기 십 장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전쟁을 위해서 하나님의 언약궤를 들고 나갈 때 모세의 고백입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 영적 전쟁 가운데에, 나의 삶의 전쟁 같은 시즌에, 나의 삶의 지금 팬데믹의 상황에 압살롬이 나를 쫓아올 때에 다윗의 기도는 뭐라는 것입니까? 나의 상황과 조건을 요렇게 저렇게 바꿔주세요가 아니라 지금 이 전쟁 상황 가운데에, 지금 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가운데에, 지금 이 팬데믹 가운데에 주께서 일어나시라는 거예요. 주님이 임재하시라는 거예요. 주님이 통치하시고 주님이 다스리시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나의 상황과 조건이 어떠하든지 간에 그곳이 바로 승리의 자리가 되는 것입니다. 그곳이 바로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자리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기도는 뭡니까? 부흥이 그래서 뭐라는 거예요? 주여 부흥을 주소서라는 기도가 우리의 머릿속에서 아직도 어떠한 특정한 모습, 상황, 조건이라면 지금 우리의 기도는 약간 뭔가 관용을 벗어난 거예요. 부흥을 주소서라는 기도는 결국 뭐라는 겁니까? 주여 오시옵소서라는 기도인 거예요. 주님께서 이곳에 임재하시라는 거예요. 성전에 하나님이 들어오셔서 그 강물, 에스겔의 강물이 터져 나왔던 것처럼 비록 지금 압살롬이 나를 쫓아오는데 이때 주여 일어나소서. 팬데믹의 상황 가운데 모든 게 흔들리는 것 같은데 이 자리에 주님이 임재하시고 이 자리에 주의 언약궤가 드러내는 임재하심으로 일어나시고 하나님의 영광과 다스리심으로 주님이 지금 여기에 통치하시고 다스려 주십시오 라고 우리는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문제를 거부하지 않고 문제를 부인하지 않지만 그 문제 가운데에 하나님의 다스림으로 문제를 나의 삶의 영향력에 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영향력의 자리에 두는 믿음의 기도인 것입니다. 그리했을 때 팔 절에서 이러한 기도를 올리는 자, 이러한 예배를 하는 자가 누리는 것이 등장합니다. 뭡니까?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리소서.
구원하는 자를 위해서 마련하신 하나님의 복이 있습니다, 여러분. 전쟁의 상황 가운데에, 압살롬이 쫓아오는 상황 가운데에, 팬데믹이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상황 가운데에, 그 상황 가운데에 우리를 위하여 예비해 놓으신 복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 복을 받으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근데 그 복을 받는 자가 바로 이 일 절부터 칠 절까지의 기도와 예배를 올려드리는 자임을 믿습니다. 팬데믹 가운데서도 우리의 머리를 드시는 하나님을 경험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조금만 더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